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. 오늘은 손목터널 증후군의 최소 상처 수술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제가 개발했다기보다는 여러 훌륭한 선생님들의 수술 방법을 습득하고 그 중에 장점만 추려서 제가 정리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수술은 이 부분 위로 세로로 길게 절개를 하고 피부를 벌리고 들어가서 횡인대까지 절개하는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은 수술 방법이 비교적 쉬워서 배우기 어렵지 않고 확실하게 인대를 보고 절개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지만 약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크게 절개를 해야 됩니다. 따라서 일의 복귀가 느릴 수 있는 것이 큰 단점입니다. 어, 제가 하는 방법은 접근 방식부터 완전히 다릅니다. 손바닥 피부는 일단 절개하면 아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가급적 손바닥을 절개하지 않기 위해서 손목 부위를 절개합니다. 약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를 손목에 가로로 절개를 하며 피부만 절개를 하고 그 밑에 부위는 조심스럽게 박리하면서 벌려서 힘줄과 신경의 위치를 파악합니다. 그 다음에 횡인대를 발견하면 횡인대를 절개하는데 신경과 횡인대가 붙어 있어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위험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횡인대를 위로 들어줍니다. 이게 제가 횡인대를 들기 위해서 개발한 기구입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만들기가 좀 어렵습니다. 여기 횡인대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노란색 신경과 분리를 합니다. 그러면 신경과 횡인대가 서로 떨어지게 되죠. 그러면 이 횡인대와 신경 사이에 공간이 생겨서 안전하게 횡인대를 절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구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횡인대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거 집어서 떼내는 것이죠. 어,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어, 횡인대를 보기가 점점 더 어렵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쪽에서 이렇게 보고 하는데 이 횡인대를 점점 점점 잘라 들어가게 되면 이 끝에서는 횡인대가 잘 보이지 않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특수 조명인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쓰고요. 깊숙한 횡인대를 안정적으로 들어줄 수 있는 이런 기다란 이런 기구를 만들어서 횡인대를 들어주게 되는 것이죠. 이 기구가 꼭 필요합니다. 어, 이 방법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이렇게 단순히 절개를 하는 방식과 이 사이 검은 부분을 뜯어냈다고 하면요, 이렇게 뜯어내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죠. 두꺼워진 인대를 뜯어내면 인대가 있던 자리에 공간이 생기면서 신경이 더 감압되기 때문에 좋고, 사이가 멀어진 인대가 늘어붙어서 다시 재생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집니다. 조명만 잘 비추고 기구를 잘 활용하면 인대는 흰색이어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깊은 속까지 그 흰색이 잘 보여서 이 기구로 수술을 할 때 끝까지 잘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끝까지 보고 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. 하지만 이 방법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. 수술 방법이 기존의 방법하고 많이 생소해서 배우기가 많이 어렵다는 겁니다. 따라서 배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거죠. 또 이게 개념이 아예 달라서 독학으로는 좀 어렵고요. 꼭 배워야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보여드린 특수한 그런 기구, 이런 기구와 이런 기구가 필요하고 할 때마다 시간이 기존의 방법보다 더 걸리는 것도 단점입니다. 하지만 환자에게 좋으니 어려움을 극복할 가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수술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제 수술법의 장단점을 보시고 치료법의 하나인 수술에 대한 이해가 더 높아졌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.